사우디아라비아, 이집트, 케냐 3개국을 걸쳐서 현재는 케냐에서 상주하면서 사역하는 선교사 강완식입니다.
강형순입니다.
예, 저는 그 한의사로서요, 의료 선교사로 원래는 나갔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나가서는 그 의료 사역 병원에서만 사역을 했는데 세월이 감으로써 기도 가운데 주님은 지금 마지막 때니까 지경을 좀 넓히는 사역을 하라는 음성을 듣고 지금은 이제 순회 진료 나가고요. 그다음에 이제 그 교회 개척 사역, 그다음에 이제 고아원 케어 사역, 그다음 우물 파기 사역, 전도 선교 사역, 구제 사역까지 이렇게 시작한 지가 작년 후반기부터 시작이 됐습니다. 예, 지금 뭐 아시다시피 아프리카는 워낙 열악한 나라이기 때문에 특히 이 케냐는 지금 코로나에 그다음 오미크론 등등으로 인해서 돈이 없어서 그 예방주사도 많이 못 맞고요. 많은 백성들이 지금 그러기 때문에 코로나나 이게 오미크론에 걸려가지고 죽는 사람 숫자가 날로 늘어나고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메뚜기 떼까지 와서 농산물을 다 뜯어먹어가지고 먹을 것이 없어서 그로 인해서 거기 백성들이 굶주리니까 살기 위해서 지금은 이제 그 테러, 그다음에 이제 그 강도, 납치, 예, 이런 것을 그 외국인 상대로 해서 지금 아주 그 말 못할 정도로 지금 상황이 이루어지고 있거든요. 먹고 살기 위한 것이죠, 그게. 예, 그렇게 위험성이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병들어 죽는 사람이 그 코로나나 그런 것 때문에 날로 많이 늘어나고 있고 해서 너무나 그 나라가 실정이 지금 말이 안 되기 때문에 각 대사관에서 미국, 영국, 독일 대사관에서 가능하면 이 열악한 나라 지금 이런 상황이니까 관광객이 오는 것을 좀 자제해달라고 그런 광고까지 냈습니다. 내기 때문에 지금 상황은 굉장히 좋지 않은 상황이고 항상 그 마음은 거기 가서 이렇게 마음 아프게 그들과 참 기도로 동참하고 있습니다.
어린아이들을 이제 이렇게 고아원에서 이제 고등학교까지는 키워요. 근데 고등학교 키우고 나가면은 얘네들이 설 자리가 없어요. 왜냐면은 취직도 안 되지, 모든 게 형편이 여건이 안 되지. 그러니까 나가서 이제 이탈을 해가지고 사회 문제를 만드는 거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거기 이제 우리 그 이제 책임자로 있으신 분이 뭐라고 말씀을 하시느냐면은 기술 학교를 자기네가 좀 줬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저기를 말씀을 하세요. 그럴 때 여기 가슴에 와서 그게 이제 닿더라고요. 저도 그렇게 생각을 했었거든요. 가서 보는 그 저게 애들이 너무너무 이제 저희가 이제 지금 할 수 있는 거는 애들을 기술학교를 보내가지고 저기 거기 기술학교 입학시키는 것까지 하고 왔어요, 저희가. 그러니까 이제 그걸 잘 사회에 나와서 할 수 있게끔 이제 리더를 해주는 역할을 또 해야죠.
부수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얘들이 고등학교 나오면 대학을 못 가잖아요. 돈이 없어서. 그러면 성년이 됐단 말이에요. 18살 이상. 그럼 장가도 가고 시집 가야 되는데 돈이 없어요. 직업도 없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우리 선교이 센터에서는 그걸 다 감당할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생각하기에 기술을 배워서 장래 미래를 책임질 수 있는 것을 만들어주자 해가지고 이제 저희가 나오기 전에 기도 가운데 그런 기술학교를 먼저 찾았어요. 찾아가지고 거기서 지금 고아원 한 5명 애들이 지금 그 아무 일도 못하고 15, 18살 뭐 이상 된 애들이 있는데 걔들을 데려다 기술학교 2년 코스에 거기에 넣었는데요. 그게 뭐냐면 정비공장을 하는 기술, 그거를 그 하는 학교에 넣습니다. 그러면 그 케냐는 전부 자동차가 중고품이기 때문에 그 기술만 잘 받으면 장래 사는 건 문제가 없고 결혼할 수 있고 가정을 책임질 수 있는 사람들로 그 자리가 확보되는 거죠. 그래서 그 사역을 시작했고요. 앞으로는 이게 이제 딴 데 가서 기술학교에 넣는 게 아니고 우리 그 컴파운드를 만들어 가지고 우리가 자체 기술학교를 만들 그런 계획으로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게 전부 선교라는 것은 물질이 없으면 할 수가 없는 거고요. 나가는 선교사만 가지고는 안 되는 겁니다. 보내는 선교사가 필히 합력해서 선을 이루어야 되는 것이 선교사가 현지에 가서 이룰 수 있는 거지요. 그렇지 않으면 불가능하다는 걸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첫째는 중요한 게 뭐냐면은 확실한 콜링을 받아야 된다는 걸 얘기하고 싶고요. 두 번은 성령 충만을 분명히 성령을 받아가지고 충만을 받아야 되고, 그 다음 연단과 인내, 그 자기가 확실히 그것을 받을 수 있는 인내하고 연단을 받을 수 있는 그런 각오가 되지 않은 선교사는 현지에 와도 할 일이 별로 없고, 그다음 하나님을 믿고 담대하게 나갈 때 모든 일이 이루어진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니까 지금 말씀드린 그런 사항이 미흡한 분들은 그 부분에 중점적으로 교육을 받고 확실한 그 콜링을 받았을 때 나와야지, 그렇지 않으면 시간 낭비고 얼마 있다가 들어와야 되는 문제가 생긴다는 겁니다. 그것을 간곡히 후배들한테 전하고 싶습니다.
이제 나오면 환경이 연약하잖아요. 이제 환경이 연약하니까 참 힘들어 하거든요. 처음에 적응하기가. 그 나라 언어도 이제 잘 모르고 이럴 경우에는.
근데 이제 그 나라에 대해서 이제 여기서 물론 누구나 다 알고 간단 말이에요. 이제 이렇게 들어가가지고. 근데 사실상 같이 그들하고 접하는 거는 사실하고는 틀리거든요. 이렇게 그냥 아는 걸로. 근데 가서 이제 그들하고 이제 접하면서 그들하고 같이 밥을 해 먹으면서 한 2, 3년은 아주 죽을 각오를 진짜로 해야지만, 순교할 각오를 해야만 그들을 알 수가 있어요. 저희 같은 경우 한 이집트 가서 한 4년은 그게 아느라고 걸렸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이제 여기 케냐도 마찬가지인데 적을 알아야 이제 적을 잡는 거. 그러니까 이제 그 마음이 없고 하나님한테 저희는 참 단순해요. <laughs> 그래가지고 잘 물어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러면 하라는 대로만 하면 되더라고요. <laughs> 하나님이 시키는 대로만 그냥 저희 같은 경우는 계속 했어요. 이렇게. 그러니까 굉장히 단순해 보이죠. 사람들 보기에는. 그 기도하면서 저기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님, 주님 어떻게 해야 돼요? 그리고 이렇게 물으면서 어떻게 하라 그러면 하라는 대로 해왔기 때문에 여태까지 그래도 <laughs> 감사하게 저기 했던 것 같아요. 가장 힘들었던 거는 이제 저 같은 경우는 <laughs> 이집트 가가지고 이렇게 저가 원래 이제 몸이 좀 안 좋은 사람이거든요. 근데 환경이 굉장히 연약했고 폭동 때 하나님이 가라 그러셨어요. 그 가니까 민족끼리 그 폭동이 나는데 진짜 폐허가 다 됐더라고요. 그 상태에 저희가 들어갔는데 가서 보니까 이렇게 그러니까 쓰레기, 한국으로 말하면 쓰레기촌이죠. 그러니까 우선 걔네들이 저희를 도와주러 왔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너네들 도와주라서 여기 왔다 그러니까 걔네들이 너는 빈손으로 와서 무엇을 도와주느냐 이제 이렇게 나오니까 참 굉장히 힘들어요. 그래서 이제 계속해서 하나님한테 기도를 하니까 무슨 응답을 주시냐면 왜 네가 세상을 바라보고 있느냐. 그들을 바라본 거잖아요, 저희는. 근데 왜 하나님을 안 바라보고 세상을 바라보고 있느냐. 그래서 그때에서 이제 하나님을 <laughs> 그 하나님을 바라보라 그래서 바라봅니다. 나를 위해서 돌아가셨다고 주님이 말씀하셨으니까 위를 이렇게 바라봤어요. 그랬더니 나도 이렇게 울고 계시다고 그러시더라고요. 제가 막 울면서 기도를 했거든. 그랬더니 그때서부터 이제 어떻게 하라고. 예, 그럼 어떻게 할까요? 이렇게 순종하면서 하니까 진짜 진짜 저희 처음에 갈 때 빈손으로 갔거든요. 아무것도 없이. 그랬는데도 하나님이 하시더라고요. 예, 이 집도 그래서 전체를 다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하나님한테 감사드리죠.
결론적으로 하나님 은혜 아니면 아무것도 할 수도 없고, 그다음 그 열악한 환경에서 체류도 못합니다. 저희는 쓰레기 마을에서 7년 있었거든요. 그러면 거기 사람들하고 같은 그 오염, 그 썩은 냄새를 맡아가며 그 나쁜 공기를 맡아가며 살았는데도 주님을 붙잡고 기도하고 주님 의지해서 살으니까 폐병도 안 걸리고 아주 강건하게 붙잡아 주셔서 지금 이 자리까지 와서 이런 간증까지 하게 됐는데요. 일단은 그 백성들은 이 선교를 할 때 주는 거 가지고는 안 되는 겁니다. 그거는 잘못 훈련시켰다가는 나중에는 결국은 우리가 그 사람들한테 따돌림을 받을 수밖에 없는 행위고, 사랑으로 감싸며 기도하면서 그들이 꼭 필요한 게 있다면 참 10가지가 있다면 하나를 도와줘도 좀 가볍게 도와주는 그런 도와줌. 그리고 단기 선교사들 얘기하는 겁니다. 그분들이 오면은 그분들이 뭔가 표를 내고 가고 싶어 하잖아요. 사랑으로. 그래서 뭔가 주머니 있는 것도 꺼내서 주고 또 뭐 이렇게 도와주는 쪽으로 많이 비중을 주고서 행함을 보이니까 그들이 그 선교사들, 단기 선교사들한테 기대하는 그게 굉장히 커요. 그러면 있던 선교사들은 그렇게 그만큼 못하니까 거기서부터 벌써 걔들이 생각하는 우리는 뒤로 좀 처지는 그런 경향이 있거든요. 그래서 걔들을 돕거나 주거나 뭐 이런 걸 할 때는 반드시 현지 체류하는 선교사를 생각하고 그분을 통해서 주고 그분을 통해서 일을 할 때 선교사들이 바로 서가지고 아, 저분을 통하여 일을 해야 일이 되는구나라는 인식을 시켜줘야 된다는 거, 이거를 좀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들은 전부 그 유수도가 되게 받는 거에 유수도가 됐기 때문에 그 부분에 잘못하면 선교고 뭐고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그러니까 온전히 예수님 사랑처럼 특별히 우리는 의료 그 탤런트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환자들을 치료하며 사랑으로 기도해주고 하는 그걸로 인해서 선교를 효과 있게 좀 거뒀다고 감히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결론은 주님 은혜 가운데 사랑과 그 백성들을 얼마만큼 주님만큼은 사랑하지 못하지만 그래도 그 주님만큼 사랑하려고 노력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행할 때 거기서 오래도록 선교가 지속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예, 기도 제목은요. 첫째, 저희가 건강하게 사역을 하거든요. 건강 주시고요. 그다음 열악한 그 환경이니까 테러 이런 게 아주 범람하니까 그 테러로부터 안전 지켜주시고, 그다음 사역을 하려면 성령이 충만치 않으면 절대 사역을 할 수가 없습니다. 주님 믿고 말씀과 기도로 하나님하고 동행하는 삶을 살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고요. 성령 충만으로 지경을 넓혀가고, 그다음 의료 사역으로 더더욱 큰 사역을 이뤄나갈 수 있도록 기도 부탁드립니다.
이웃을 진짜 사랑하는 마음이 돼야 되거든요. 근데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는데 그거 굉장히 힘들더라고요. 그게. 영육간에 강건한가 사랑을 주셔가지고 마지막 때 좀 대추수꾼으로 <laughs> 사용되고 싶어요.